좀 보여야 돼서요. 시간. 예. 저 시간이 예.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제가 고민 많이 하셨구나. 쇼핑 그 사람이네.
네, 작년에 저희 관내에서만 그 ATM기 투입구 내에 누가 놓고 간 현금을 가져가는 절도 사건이 98건이 발생했습니다. 누가 놓고 간 거는. 그래서 아, 이거는 분실물을 습득하는 거다.
네.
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자기도 왜 그런지 모르겠다. 이게 진짜 절도인지가 될 줄은 몰랐다. 까지 굉장히 다양한 반응인데요. 작년에는 52건이었는데요.
예.
올해는 22건으로 30건, 58%가 감소했고, 놓고 간 시민은 결국은 알게 되지 않습니까? 인근 지역 CCTV까지 해가지고 결국은 잡아냅니다. 시민들이 순간적인 판단 오류로 범죄자가 되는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.